지금까지 이런 예초기는 없었다. 더 안전하게, 더 강력하게, 더 쉽고 빠르게 삼광이가 돌아왔다. 세상에 없던 상하분리 안전난로 예초날의 혁명. 상하분리 안전날 삼광이, 삼광이 칼날 3개 더. 이 모두가 49,800원, 49,800원. 가뜩이나 더운 여름, 진동이 소음에 들고 풀 배련이 정말 힘들죠. 이제 걱정 마세요. 바닥에 대고 쭉쭉 밀기만 하십지요. 상하 분리 이중 구조로 바닥면은 아래서 중심을 잡아주고 상단 부분만 회전하니까 바닥에 대고 밀기만 하면 잡초가 우수수. 잡초가 무성한 봉분에서도 쭉쭉. 상하 분리니까 어깨, 허리, 팔다리가 쑤실 일 없이 너무도 쉽게 바닥에 놓고 하니까 풀 길이도 일정하게. 상하 분리니까 마치 전문가가 벌초한 것처럼 돌밭의 풀을 벨 때도 쭉쭉, 비탈진 길에서도 쭉쭉, 울퉁불퉁 굴곡진 농로에서도 쭉쭉, 물이 있는 곳에서도 쭉쭉. 그 어떤 예초기도 삼광이를 장착만 하면 바닥에서 쭉쭉 미는 상하 분리로 대변신.
청소기로 청소할 때 들고 해보세요. 팔도 아프고 힘들고 그래서 시간도 더 걸리고 바닥 면의 먼지도 잘 빨아들이지 못하잖아요. 마찬가지로 예초기도 바닥에 놓고 할 때와 들고 할 때는 하늘과 땅 차이. 바닥에 놓고 쭉쭉 밀면 훨씬 쉽고 후다닥 밀 수 있고요. 바닥 면에 대고 깎으니까 풀 길이가 짧고 일정합니다.
내려서 자르는 위험한 1도날, 2도날도 아닙니다. 이제 분리형 3도날로 더 강력하게, 더 안전하게 돌아왔다. 풍력 발전기, 항공기 프로펠러의 날개가 3개로 삼각형 구조이듯 이제 예초기도 3개의 날로 한치의 오차도 허용하지 않는 120도 각도의 3도날을 그대로 구현. 삼광이 예초날.
삼도날 좋은 거 모르는 분들 있나요? 하지만 삼도날을 효과적으로 구현하기 위해선 좀 더 정교한 기술력이 필요했는데 삼광이의 기술력이 드디어 삼도날을 혁신적으로 탄생시켰습니다.
예초기의 RPM에 최적화된 절삭력, 3도날의 대탄생. 120도 각도가 회전 시 제대로 힘을 발휘하도록 중심을 딱 잡아주어 상상 초월의 강력한 절삭력을 발휘하는 것은 기본. 두두두두 떨리는 진동과 소음까지 잡은 예초날의 완결판. 충전식이나 가스식 예초기에도 진동 걱정 없이 강력한 힘 그대로 더 강력하게 돌아온 삼광이의 특수날. 포스코사의 특수 강철 소재, 8.5cm의 초대형, 2cm의 폭, 1.5T 강철의 이중 톱니 방식으로 잣나무 가지도 굵은 나무가지도 절단하는 삼광이 사상 초유의 위력. 발명특허 획득, 국가공인기관 안전인증까지 획득, 100% 국내산, AS도 확실하게 평생 AS. 풀을 베는 예초 작업이 많은 군부대 납품하는 바로 그 안전날 삼광이 칼날 세개 더. 이 모두가 49,800원. 반드시 상하분리 안전날 특허받은 삼광이를 확인하세요.
이렇게 돌리면 아래 위가 통째로 돌잖아요. 근데 삼광이는 윗면만 회전, 하단면은 바닥에 딱 붙어서 지지해주니까 바닥에 대고 풀을 벨 수 있는 거죠.
잠깐! 팔이 후덜덜 부들부들 떨면서 예초기를 들고 풀을 벤다고요. 바닥에 놓으면 회전이 약해지고 심지어 멈춰버린다고요. 삼광이는 어떤 바닥에서도 끄떡없이 회전력 그대로. 바닥에 놓고 살살 밀기만 하면 풀이 쓱싹, 잡초도 우수수. 비밀은 특허받은 상하분리 회전 기술. 바닥에 고정하는 하단 부분에 증강 베어링 기법으로 고정, 상단 부분만 회전하는 듀얼 방식. 일체형은 흙, 자갈, 풀 등 바닥의 마찰력으로 회전이 약해지거나 멈추지만 하단면은 바닥에 고정. 상단만 회전하는 분리형 회전은 지면의 영향을 전혀 받지 않고 작동. 청소기 밀듯 쭉쭉. 상하 분리니까 쉽고 바닥에 놓고 쭉쭉. 짧고 일정한 풀 길이. 상하 분리니까 두 번 밀 것을 한 번에. 자갈밭에도 물이 있는 곳도 굴곡진 곳도 상하 분리니까 그 어떤 바닥도 오케이. 중심축으로 감기는 풀들. 상단과 하단에 보호장치가 있어 풀감김 현상 없이. 그래서 가시덩쿨, 잡목, 억새풀 및 칡넝쿨 잔가지도 쓱싹. 넓은 정원 잔디도 순식간에. 상하 분리니까 초보자나 여성분들도 손쉽게 빠르게. 잡초가 무성한 봉분도 순식간에 힘들이지 않고. 강력한 절삭력, 변함없는 회전력. 큰 돌이나 벽에 부딪히면 충격을 흡수해줌과 동시에 톱날이 본체 속으로 쏙 들어가 접혀 돌이 튕겨 날아갈 일도 날이 부딪힐 일도 없습니다. 돌계단이나 비석, 나무 근처도 구석구석 깔끔하게. 격벽 근처의 예초 작업도 안심하고.
돌 같은 게 부딪히면 이렇게 칼날이 들어가니까 튀고 날아갈 걱정 없고요. 이렇게 딸깍 잠금 장치가 있어 흔들어도 안 나오죠. 보관하고 이동하다가 날 때문에 차가 긁혀서 스트레스 많이 받는데 삼광이는 자동 잠금 장치로 그럴 걱정이 전혀 없습니다.
항공기술을 접목한 특허받은 삼광이 고강성 특수 소재를 사용. 망치로 두들겨도 깨지지 않을 정도의 견고함. 자동차가 밟고 지나가도 끄떡없이 반영구적인 사용. 삼광이는 진동방지 항공용 너트를 채택. 사용하면서 너트가 풀어지거나 빠질 일이 없습니다. 잡초가 무성한 묘소, 동분 벌초도 순식간에 싹! 한나절 걸려야 하는 잡초도 단 몇 분 만에 싹! 넓은 정원도 바닥에 대고 쓱쓱 지나가면서 하니까 여자 혼자서도 거뜬하게, 비탈지고 굴곡진 농로도 깔끔하게, 농사짓는 분들에게 정말 좋은 삼광이. 발명특허 획득, 국가공인기관 안전인증까지 획득, 100% 국내산, AS도 확실하게 평생 AS. 불을 베는 예초 작업이 많은 군부대 납품하는 바로 그 안전날 삼광이 칼날 3개 더. 이 모두가 49,800원. 더 안전하게, 더 강력하게, 더 쉽고 빠르게 불을 베고 싶다면 상하분리 안전날인지 확인하십시오. 반드시 상하분리 안전날 특허받은 삼광이를 확인하세요.